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북한이 의용군 10만 명 러시아 위해 파병을 준비한다. 뭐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북한이 러시아 국영TV는, 네, 러시아 국영TV 북한이 대포 전투 경험 많은 의용군 10만 명 파병 준비. 네, 이런 기사가 중앙일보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북한이 러시아를 돕는 의용군 10만 명을 보낼 준비가 됐다고 5일 뉴욕 포스트가 러시아 국영TV를 인용해서 보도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러시아 국방 전문가인 코로센코는 이날 TV에 출연해 10만 명의 북한 의용군이 우크라이나에 와서 분쟁에 참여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을 했고, 이들이 대포를 사용하는 전투의 경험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이 이런 의사를 표현한다면 이를 허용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그러한 정황이고요. 지금 이제 상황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 네, 러시아 국방 전문가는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10만 의용군을 파병한다. 네, 이러한 평화연구소에 이러한 기사 나오고요. 네, 조선일보에서도 러시아 군사 전문가 북한 우크라이나의 10만 명 의용군 파병 제안 주장, 네, 이러한 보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매일경제도 네, 이 보도를 하고 있는 정황이고요. 뉴시스도 대만 충돌, 여기서 보면은 러시아 중진위원은 대만 충돌 중국 요청 시에 중국을 지원하겠다. 이 판을 자꾸 이제 키우는 거죠. 러시아는 중국도 끌어들이고 북한도 끌어들이는 이러한 지금 전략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북한이 펠로시 대만 방문 내정 간섭이다라고 비판했고, 대만은 주권 폄훼 규탄을 했고, 북한 부당한 성명에 엄중히 항의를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북한도 지금 여기에 어떻게든 참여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네, 친러 도네츠크 북한과 돈바스 지역 재건 사업을 추진한다라는 보도가 나온 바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러시아와 연대를 강화하는 그러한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우크라이나의 돈바스 지역을 장악한 친러시아 도네츠크 인민공화국 이 정부가 북한이 전후복구와 재건 사업에 북한이 참여할 수 있음을 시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아주 골치 아프게 돌아가고 있는 거죠. 네, 북한이 친러 도네츠크 인민공화국 승인을 했고, 러시아에 이어서 이렇게 계속 전개되는 상황이고, 북한은 돈바스 내 친러 공화국 독립 인정, 우크라이나 지역에서 독립한 그러한 친러 공화국을 독립을 인정을 했고, 우크라이나는 즉각 단교를 선언한 거죠. 이러한 정황이고, 네, 러시아 국방 전문가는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10만 의용군 파병 제안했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있는 정황입니다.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러시아, 중국, 예, 그래서 러시아 입장에서는 중국을 참여시키고 북한을 끌어들이는 그러한 모습이고, 예, 그래서 지금 빠르게 북한이 참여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전쟁의 판을 키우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이 진행이 되고 중국이 지금 대만과의 긴장을 강화시키게 되면은 지금 이 전 세계적인 그러한 어려움들이 발생될 수밖에 없고, 지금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도 또 서로 지금 굉장히 큰 충돌을 빚고 있어요. 세계가 지금 이 코로나 정황에서 그리고 이 각종 기후변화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들은 고통을 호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권력자들은 끊임없이 자신들의 권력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앞으로 이 동북아 정세도 복잡하게 흘러가고 러시아가 중국과 북한을 끌어들이고 이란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세계 긴장도를 계속 높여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